3. 영상 하나 시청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한동훈입니다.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이재명 당대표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국민의힘을 이끌게 된 다음에 처음으로 뵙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급작스럽게 취임하게 돼서 굉장히 경황이 없는 상황에서 말씀을 올렸는데도 흔쾌히 빨리 일정을 잡아주셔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여당과 야당을 이끄는 대표로서 서로 다른 점도 분명히 많이 있겠습니다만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한다는 공통점을 더 크게 보고 건설적인 대화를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표님 처음 뵈러 온 것이기 때문에 대표님 말씀을 많이 듣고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마 장관 이임식 하신 말씀이시라고요. 서민과 약자의 편에 서고 싶다. 네, 정말로 감사한 말씀이십니다. 우리 사회 약자들 또 서민들 중에 지금 현재 현안이 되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아마 이태원 참사 피해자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유가족들이 겪는 고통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래서 그분들이 정말 소망하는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또 재발 방지 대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정치권이 외면하지 말고 그들의 그 소망, 정말 얼마나 절절한 소망사항이겠습니까? 그 소망사항을 좀 들어줄 수 있도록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좀 협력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하나 드립니다. 뭐 크게 반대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유가족들이 이렇게 온몸을 내던져 호소에 나선 이유는 내일 열리는 올해 마지막 임시국회 본회의를 앞두고 이태원 참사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유가족들은 독립적인 조사기구를 설치해 이태원 참사 책임자를 밝히고 처벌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야4당이 공동 발의한 이태원 참사 특별법, 민주당이 연내 처리를 공언한 상황에서 국민의힘도 피해자 보상과 지원에 방점을 찍은 별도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하지만 유가족협의회 측은 핵심 요구인 진상조사가 빠진 법안이라고 반발하면서 기존에 발의된 특별법을 빨리 통과시키라고 촉구했습니다. 신재웅 기자입니다.
민주당은 12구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올해 안에 처리하겠다고 공언한 상태입니다.
분명한 거는 12월 임시국회는 반드시 처리하겠다.
지난 4월 야4당 의원 183명이 발의한 이태원 참사 특별법은 지난 6월 신속 처리 안건으로 지정돼 지난달에 국회 본회의에 부의됐고 다음 달 말에는 여야 협의가 없어도 본회의에 자동 상정돼 야당만으로도 표결 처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할 경우 윤석열 대통령은 또다시 거부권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입장에 놓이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민의힘은 독자적인 특별법안을 어제 발의했습니다.
희생자에 대한 추모는 물론 고통받고 있는 유가족과 부상자들에 대한 실질적이고 체계적인 지원이 꼭 이루어져야 합니다.
야당들이 함께 만든 기존 법안은 진상조사를 핵심으로 피해자 지원까지 담고 있는데 국민의힘 법안은 진상조사는 아예 빠졌고 지원 내용이 좀 더 구체화됐습니다. 검경의 수사로 참사 원인이 이미 규명됐다고 보는 국민의힘은 기존 야당 법안이 조사위원회 구성이 편향돼 정쟁만 일으킬 거라고 반대해왔습니다. 유가족들은 처벌받은 책임자가 한 명도 없는데 진상규명 관련 내용이 모두 빠지고 피해자 보상에만 초점이 맞춰졌다고 반발했습니다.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그리고 이제 재발 방지를 끊임없이 외쳐왔는데 국민의힘이 발의한 이 법은 도대체 누구를 위한 무엇을 위한 법인지.
또 하나는 전세사기 특별법 문제입니다. 이 추운 겨울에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전세금, 전재산 다 날리고 어쩌면 빚지어서 조달한 그 소중한 전세자금 다 잃게 돼서 길바닥에 나앉아 있을 상황일지도 혹시 모릅니다. 극단적 선택을 하는 그런 경우도 발생하고 있는데 그 어려운 현실을 좀 감안하셔가지고 우리 민주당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선구제해주고 일부나마 또 후에 구상하는 그 방식들에 좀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정치를 하시고자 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아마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함께 이 어려운 상황들을 개선해 나가고 우리 국민들께 또 희망도 드리고 국가의 미래에 대해서도 정치를 국민들이 걱정하시지 않도록 미래에 대해서도 우리 함께 노력해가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방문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